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부하가 걸려서 결국 모터가 타는 경향이 많죠. 그런 차 같은 경우는 모터만 교환할 것이 아니라 이제 평상시는 봄, 여름, 가을, 겨울 괜찮은데 겨울에만 고장이 잘 나느냐 하면 우리가 매일 문을 닫다 보면 문이 약간 뒤틀립니다. 자, 뒤틀린데 그 유리 사이에 고무 몰딩이 있어요. 고무 몰딩이다 보니까 온도 변화, 봄, 여름, 가을, 겨울 지나고 되면 이 고무가 딱딱해지죠. 그러면 이제 문짝도 휜데다가 유리가 곡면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일자로 돼 있는 게 아니라 곡면으로 되다 보면 거기 닿아요, 한쪽에. 이제 유리를 올리고 있는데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부하가 걸려서 결국 모터가 타는 경향이 많죠. 그래서 우리가 겨울에 파워윈도 모터를 교환하거나 릴레이 쪽에 고장이 나거나 휴즈가 나가거나 이런 현상이 생기는데, 그런 차 같은 경우는 모터만 교환할 것이 아니라 전류를 측정해서 부하가 얼마나 많이 걸리는지, 또 아니면 몰딩이 이제 그 유리하고 곡면되어 있는 거니까 걸리는지, 아니면 문짝이 뒤틀린 일을 점검을 해서 교정해야만이 파워윈도가 뭐 겨울이 되더라도 고장이 잘 안 나는 거예요. 유난히 파워윈도우가 자주 고장이 나는 쪽이 운전석 쪽인데 거기는 많이 사용하니까 문짝이 뒤틀렸거나 몰딩의 변화로 인해서 곡면 유리가 닿아서 저항이 커져서 어떤 그 모터가 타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